골키퍼 잘해. 천천히 해. 해, 간다. 옆에. 천천히 다시 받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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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그렇지. 벌려있어. 선우야, 벌려있어야 돼. 다시 받아. 가운데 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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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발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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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매. 헤이. Good pass. 킥으로 가야 돼. 됐어. 천천히 연결. 돌아, 돌아, 돌아. 헤이, 헤이, 리턴, 리턴, 리턴. 템포 죽여, 템포 죽여. 리턴, 리턴. 헤이. 가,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마무리.
됐다.
됐어, 마무리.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야, 오비야? 야, 진원아, 씨. 야, 너, 야, 아, 티 안 나게 들어가야지. 씨. 뒤로, 뒤로, 해, 해, 해.
아, 왜 그래?
아이고, 발목 아파. 주고 뛰어, 안쪽. 진아, 간다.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뛰어! 안 가네.
컷. 진아, 접어, 접어, 해. 야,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아, 길었다. 살려봐. 받아줘. 받아서 돌려봐. Good 패스. 가자. 아, 천천히 잡아놔. 없어. 1대1 해! 올라가! 해. 때려. 고정이 안 됐다. 왜 덜렁거리지? 헤이, 가운데. 깁 줘, 깁 줘. 깁 줘, 깁 줘. 오케이. 예.
오케이, 우리 거.
오케이, 오케이.